난 유패라고 함! 예, 오랜만에 실전 듀얼이다. 예, 일단 오늘 찍을 영상 말 안 해드릴게요.
예?
<laughs> 말하면 큰일 나가지고 제가 초반에 말하면 제가 욕을 먹어서 뭐야, 듀얼하다 보면 아실 겁니다.
와, 보여줄까?
아, 안돼 안돼 <laughs> 안돼. 아니면 내가 인성이 들통나버려. 아, 내가 입으로 말했다. 가위가위보. 아, 액트 꺼내기 미리?
약간
아, 액트가 좀 많이 써야 했어.
아, 다 써야 되는구나.
바카야로.
바이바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보.
보, 보, 예.
아, 젠장 내가 지다니.
먼저.
아니야.
아, 망했네. 망했어.
젠장 큰일 났어. 인성이 들켜나볼 거야.
망했네, 망했어. 야!
어?
망했어. 안 돼.
오른턴 드로우.
뭐 어떻게 해야 돼?
룡건사 라스트 피와 히구루미를 세팅. <laughs> 룡건사 라스트 피 효과에 또 히구미를 파괴하고 히구루미를 서치.
저기 금지 먹었다고?
이제 요번에 금지를 먹어. 네, 여러분. 그리고 히구루미 효과 발동 이 카드가 파괴됐을 때 덱에서 엔터메이지 몬스터 한 장을 특수화시킬 수 있다.
이때다.
뭔데?
이거 쓰면 안 되나? 늦었나?
아, 써도 돼. 얘 효과 쓸 때 체인 걸면 돼.
아, 발동이구나. 어차피 얘 이제 뒤질 거니까.
오, 그러면 내가 이제 히구루미 효과로 특수화를 못하는 건가? 뭐, 이다요. 이다로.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그러면 좋아, 가자! 제피로스!
아, 똑같다.
어택!
아씨, 베너트 지켜야 되는데.
어차피 패에서 버려도 저희 묘지로 파괴된다고요, 보이.
패에서 묘지로 가도? 아닌데?
묘지로 보내줬을 때야.
아니, 덱도는 필드야.
그랬던 거였어?
어니스트!
백도는 필드라니 왜 패가 아니란 말인가?
그러게.
1600 라이프 데미지. 뭐 어차피 어니스트 있는 건 이미 예상을 했었지만 엔드.
아, 어니스트 쓰면 안 되는데. 이런. 아, 뭐야, 이게.
494 소환시 체인을 걸겠습니다. 신의 경고. 자, 페널티도 파괴입니다.
어택.
아야.
안 돼.
너는 지금 아무것도 지키기 없다는 후회하게 해주지.
망했어.
도로 히구로미 세팅! このカード破壊。この瞬間、私のヒグロミルサーチ。サーチ。この瞬間、ヒグロミ 효과를 발동을 시켜서 데미 트리크라운을 특수 소환. 아, 맞다. Sorry, sorry, sorry. 얘 공격선언 시에 Sorry, I'm sorry. 데미지 저글러.
한참 전인데, 씨발, 이거.
미안, 미안.
뭐야.
<laughs> 알았어, 안 할게.
아, 묘지로 보내는 거야?
묘지로 보내는 거, 아, 나 너무, 너무 차이 난다.
아, 너무, 너무 늦었잖아, 이건.
내가 이거 패, 이거 맨날 던지는 거 맨날 까먹어.
아,
도리도리 팽도리.
와.
<laughs> 그리고 난 패에서, 아, 그럼 이거 좀 안 되는데. 아깝다. 내가 이거 실수만 했어도. 데미지 저글러를 소환.
와, 엑시즈다.
하하. 당신이 엑시즈 할 거라고 생각하는 순간, 키랏! 헤드트리커, 데모니터,
어.
고효가 하스동! 이번은 헤드트리커랑 데미지 저글러를 일단 pendulum 엑시즈 소환. 이 순간에 나오는 몬스터는 바로 킹크랭긴, 킹그랭긴, 킹그랭링. 고노 효과를 봤어. 묘지를 보내는 것으로 파충류 몬스터를 패로 가져올 수 있거든. 이때 가져올 수 있는 몬스터가 뭘 가져와야 하냐? <laughs> 지금 패상으로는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파트너가 얘를 패로 가져와. 원래 이제 다른 이제 또 특산시키는 몬스터였는데 지금 패가 지금 내가 망령해가지고 또 다시 엑시즈를 소환.
아,
이번에 소환시킨 몬스터는 이제 아직, 아, 이거 아직 안 할게 그냥. 그리고 왜?
아, 왜 이거 안 썼지? 벨러 있는데.
그럼 발동해.
아, 그래.
뭐 상관없어. <laughs> 상관은 없어. 그래, 데미지 효과 발동. 어차피 내가 지금 pendulum 소환을 지금 못해서 지금 가져오려 했던 것 뿐이어서. 미라 컨덕터.
아, 그래?
약간 좀 전개가 느려져 버리네. 그럼 원래 이제 엔터메이트 가져오려 했는데. 그러면 내가 지금 발동시켜야 할 카드는 바로 여기는 제피로스. 400 life를 지불하고 내 필드에는 용어선 라스트 필을 패로 가져올게.
응.
그리고 이제 미러 컨덕터랑 히그로메리를 pendulum 세팅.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겠다. 라스트 피랑 pendulum 세팅. 그리고 이번에는 고노 두 장, 이거 이 두 장을 이제 엑시즈 소환시키는 것으로. <laughs> 아무래도 심심한 듯하다.
아,
라바르 체인 효과 발동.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는 것으로. 원래는 이제 묘지로 보내, 원래 묘지로 이제 데미지 걸로 보내는데 내가 지금 할 짓은 약간 좀 재밌는 짓 할게. 도르베 조커를 덱 맨 위로 올릴게.
음.
위로 올릴게. 그리고 이제 트리크론은 일단 효과를 발동 안 시키고 굳이 쓸 필요 없거든.
어,
안 쓸까? 아, 근데 내가 지금 데미지가 좀 많이 날아가지고.
뭔지 모르겠다. 왜 이렇게 많이 달아?
트리크라운 내가 초반에 너무 많이 날아가지고 효과 발동 특산시킬게.
뭐야?
그리고 pendulum 소환.
어,
히그로메리 특수 소환.
자, 가자.
아, 안 썼지?
쇼크마스터. 쇼크마스터 발동 시?
벨러!
있어?
응.
헉, 진짜 있어?
세트가 없었어.
얼. 그러면
나 안 죽는다. 예.
이번 네가 전기랑 벨로를 많이 나와가지고 뭐 원래 막으면 약간 좀 힘든 데긴 한데. 그럼 attack.
아니다, 안 뒤지네. 야마토 나와라, 야마토.
Attack.
난 몬스터 안 나오면 나 지는데.
Attack. 또 이렇게 둘이 시작하고 싶다. 엔드. 있긴 있는데.
요. 뭐야. 아씨, 야마토인 줄 알았는데.
<laughs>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망했어요.
그럴 것 같았어요.
야.
오!
망.
미카츠치!
망했다.
어택 하시겠습니까?
뭘 파괴?
어택 하시겠습니까?
발동!
뭔데? 뭐 파괴할래? 쇼마? 라바르, 킹크랭킹. 아무거나 골라!
왜 약하는 거 같지?
아무거나 골라요.
이거. 이거.
아마 이게 여기에 잠깐만 묘지 좀 확인. 아, 그래, 공격력 올리는 게 딱히 없지? 그러면 일단은 트리크라운 이제 특산을 할게.
아, 망했네.
아니다, 특산하지 말자 그냥. 공격했을 때 100 데미지 받을게. 딱 생각할 필요가, 딱히 할 필요가 없어.
근데,
오레노 턴! 드로우! 짱이는 고통받는 중입니다. 도르베트 조커의 회원 효과를 발동. 덱에서 펜듈럼 매지션을 가져와. 킹크랜의 효과 발동. 덱에서 리자드로를 가져와.
음, 별거 카드 다 있다.
그리고 잘못 말했다. 지고바이트다. 지고바이트를 특수 소환, 엑시즈 소환. 전에 액트에 15장이 안 넘었는데 말이지.
얘는 뭐야?
지고바이트는 필드에 있는 마법사 중 하나 있으면 특수화시킬 수 있어.
뭐 이런 게 있어? 뭐 나왔네? 새로 나온 건가?
원래 있었어.
머리에 있던 거야.
내가 소환시킨 몬스터가 약간 좀 뒤에 있나 보네.
뭐야, 개 좋네?
그렇지?
파괴돼서 써놓은 것 같은데.
그리고 짱아, 이리 와 버려.
아, 아이고.
왜 버려?
우와, 좋다.
와, 짱아. 어딨냐? 하!
아,
하! 하!
아,
<laughs>
어차피 막을 거 없어요.
어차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밖에 안 썼지, 지금 액트를. 액트 좀 많이 보여줘야지. 펜듈럼 소환!
필드, 여기 엑스트라, 특수소환, 펜듈럼 액션 효과 발동, 두 장을 파괴. 그리고 패에서 두 장을 서치할 수 있어. 이때 가져오는 바로 실버 크로우랑, 도르베트 조커랑, 딱히 없나? 그리고 하나 더 있어, 이제. 그렇지, 그치, 그치. 그걸 가져야지. 리자드로. 그리고 히구루미 두 장의 효과를 발동. 덱에서 <laughs> 지루한 듯하다. 데미지 저글러.
음,
미러 컨덕터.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특산을 시켜주고, 또다시 쇼크마스터 하고 싶지만, 네, 그건 하기 좀 힘들고요. <laughs> 뭘 해볼까? 라바드 체인.
음,
라바드 체인. 데미지 저글러 묘지로 버릴 카드는 그롭벌브.
응?
그냥 필드 채우려고. <laughs> 하나를 버리고 특수소환. 싱크로.
아, 그런 거야 풀렸지. 14기가 풀렸는데.
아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냥 소환시킨 거여서. 아니다. 그냥 소환해본 거여가지고 나도 한번 소환해보고 싶었어. 끝나면 끝나요. 때리면 끝나요.
야,
<laughs> 그냥 한번 소환해보고 싶었다. 네. 그래서 제가 초반에 말씀 안 드린 겁니다. <laughs> 너무 인성이어가지고. 참고로 말하자면 이제 엔터메이트, EMEM 같은 경우는 이제 1월달에 죽습니다. <laughs> 히구루미 금지, 데미지 저글러 금지, 쇼크마스터 금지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그 전에 한번 이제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네, 한번 보여드린 겁니다.
와,
<laughs> 이제부터 이제 재미로 할 거니까, 네, 어차피.
나쁜 새끼.
네, 지금까지 정말 감사하고요. 좋아요, 댓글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끝!
끝.
잠깐 미안. <laughs>